서까래가 살아있는 구옥, 매입 후 리모델링 비만 일억 원 이상 들어간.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강상면 송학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매입 후 리모델링 후 에어비앤비로 사용 중인 구옥인데요. 자, 우리 집 매도인께서 일억 구천만 원에 매입 후 리모델링만 일억 원, 자, 총 삼억 원 드렸지만 미국으로 떠나야 해서 어쩔 수 없이 급매로 나온 매물이다. 자, 펜션업이라든지 에어비앤비에 관심 있으신 분, 그리고 주말주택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최상의 매물이다. 먼저 뒤쪽을 보시면, 입지를 보시면, 자, 주도로 이백 미터 정도 되는데요. 자, 주도로는 짧지만 이렇게 시골길, 시골길을 이백 미터 정도 들어와야 된다. 그리고 앞쪽에 초등학교가 차량 오 분, 양평 시내 여기 차량 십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최적의 입지 환경의 시골 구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산세라든지 시골 마을에, 정겨운 시골 마을에 안착해 있다. 지금 현재 보시면 도로 앞쪽으로 보시면은 주차 같은 경우는 우리 집 때 펜스 쳐져 있는데 이쪽 앞쪽에 자갈밭 앞쪽으로 해서 차량 주차 두 대, 세 대까지는 넉넉히 넉넉히 될 수 있는 공간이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삼십육 평 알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현재 건평이 열아홉 평 플러스 옆쪽에 별채 공간이 있고요. 중요한 매매가가 이억 삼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자, 송학리 강상면에서 이 정도로 리모델링 마친 주택을 이억대에 만나기는 쉽지가 않다. 다 좋다. 다 좋다. 그렇지만 약점, 굳이 약점을 찾자면은 주택 앞쪽으로 나오시면 옆쪽에 건물이 있어가지고 가려져 있는데요. 자, 앞쪽으로 축사, 축사가 있다는 약점, 단점도 가지고 있는 주택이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옆쪽으로 해서 펜스들 잘 쳐놓으셨는데요. 자, 소나무부터 해서 잔디 정원까지 해서 들어오시는 분이 정원 같은 경우는 조금만 손 보시면은 굉장히 좋아지겠다. 앞쪽으로도 평상이 있는데요. 자, 정원 공간이라든지 우리 땅 자체가 백삼십육 평의 알땅이기 때문에 굉장히 널찍하게 쓰임새 있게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도 지금 현재 데크 공간도 넓게 빼 놓으셨는데요. 이쪽 공간도 굉장히 이번에 리모델링을 마치면서 해놨기 때문에 손댈 거 들어오시는 분은 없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디딤석, 판석까지 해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다. 자, 옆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별채 같은 경우는 딱 지금 현재 이 정도 보이는 사이즈의 방 하나, 방 하나, 방 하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옆 공간 같은 경우도 옆쪽으로 오시면은 굉장히 널찍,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다. 자, 시골 외할머니, 외할머니 댁에 온 듯한 분위기의 전통 한옥이다. 지금 현재 이쪽에 보시면은 아궁이 불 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뒤쪽에는 야외 벤치까지 해서 굉장히 관리라든지 땅 모양 모든 게 알맞게 아주 잘 되어 있다. 자, 우리 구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목조 구조로 기름 보일러, 그리고 옆쪽은 별채 같은 경우는 전기 필름 난방, 마을 상수도 오수관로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구옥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보시면은 매도인께서 리모델링을 마치시고 지금 장비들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약간 어수선할 수는 있지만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깨끗한, 깨끗한 우리 주택을 보실 수 있다. 들어오신 분이 이 잡동사니들만 제거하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널찍하게 만나보실 수 있다. 위쪽으로 보시면 서까래, 서까래가 그대로, 그대로 살아있는 주택이다. 일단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문 하나씩을 열고 들어가시면, 자, 이쪽은 주방 공간. 주방 공간은 지금 현재 보시면은 굉장히 널찍하게, 널찍하게 수납 공간이라든지가 마련되어 있다. 이쪽 공간도 보시면은 리모델링이 끝났다. 그리고 안쪽으로 마루부터 해서, 자, 시골 외할머니 댁의 언듯한 분위기의 주택. 자, 문 하나를 여시면은, 자, 이쪽 같은 경우 방 하나의 공간, 위쪽부터 보시면 서까래부터 해서 그대로, 그대로 살려 있는데요. 자, 이쪽 방은 굉장히 보시면은 넓다, 넓다. 그리고 문을 닫히시면 앞쪽으로 오시면 거실 공간, 거실 공간 위쪽으로도 보시면은, 자, 서까래부터 해서 그대로 살아있는 전통, 전통 한옥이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문을 열면은 또 다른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 방도 작은 방치고는 굉장히 널찍하게, 널찍하게 빠져 있다. 그리고 이쪽에 문 하나가 있는데요. 이쪽에 마지막 문 하나는 이쪽은 작은 방인데 서재, 서재 용도로 쓰시면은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문 하나부터 해서 위에 서까래까지 전통 그대로 리모델링을 마친 주택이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창호 같은 경우는 요즘 창호로 해서 이렇게 바꿔 놓으셨다. 바깥쪽으로는 단열 때문에 이렇게 바꿔 놓으셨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삼십육 평, 건평 열아홉 평, 중요한 매매가가 이억 삼천만 원이 나온 특급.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서까래가 살아있는 올 리모델링 마친 이억대 한옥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